안녕하십니까. 니콜라를 봅니다. 어, 니콜라는 지금 미국 나스닥이 상당히 음, 약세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그 차트상 보면 견조하고 어, 전에 지난주에 대세 상승으로 보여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상당히 지금 좋다 이거죠. 매물대를 만났지만 그렇게 큰 충격을 받지 않고 어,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힘을 모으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니콜라가 상당히 그 평균 단가가 삼 점 일 달러, 삼 점 이 달러거든요. 그래서 소, 그 손익이 그 손해가 상당히 큰데, 아, 지금 좀 대세 상승이 확신이 든다면 어, 지금 매수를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돈이 지금 많이 마련이 안 되어 있어서 지금 좀 물타기 하려고 돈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어, 마련이 안 돼 있어서 어, 항상 곰곰이 생각하다가 제가 니콜라를 위해서 헤지 차원으로 이제 매수한 두 종목이 있거든요. 어, 그게 뭐냐면 음, 아이온큐와 음, 에이알엠 홀딩스인데, 그 헤지 차원에서 그 매수한 종목의 수익이 워낙 많이 나서 아이온큐 같은 거는 백 퍼센트, 에이알엠 홀딩스는 백오십 퍼센트 났거든요. 그래서 아예 그 두 종목을 팔아서 니콜라를 사자. 네, 적당한 기회에 니콜라를 사자. 그런 마음이 갑자기 든 거예요, 오늘 밤에. 그래서 어, 두 개를 매도, 매도했습니다. 그 아이온큐도 매도를 전량 매도했고, 어, 수익률은 백 퍼센트였고요. 어, 이거는 그 에이알엠 홀딩스는 음, 수익률 백오십 퍼센트 났기 때문에 그냥 매도해 버렸습니다. 어차피 지금 상황이 어, 그 미국 주식이 상당히 상단에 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두 종목이 크게는 가지 않을 것 같아서 뭐 제 수익률이 여기서 그냥 왔다리 갔다리 할 것 같아서 아예 이 두 종목을 전량 매도한 다음에 적당한 시기에 니콜라를 현재 평균 단가가 삼 점 이 달러인 것을 어, 확 낮춰보자, 그런 생각에 오늘 매도했습니다. 니콜라 같은 경우는 상당히 상당히 지금 좋아요. 지금 사업 진행도 좋고 뭔가 견고하다 이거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매수하고 싶은데 만약에 나스닥이 상단이 아니었다면 매수했을 텐데 지금 약간 어? 니콜라 자체만 봤을 때 좋지만 그 나스닥이 안 좋기 때문에 워낙 상단이라 불안해서 어, 매수를 좀 주저하고 있거든요. 일단 매수하기 위해서 자금 마련을 위해서 두 종목을 매도했습니다. 그래서 니콜라를 통해서 제가 한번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 어, 어, 좀 준비 중이라는 거죠. 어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